요즘 미국에서 외식 한번 하려면 정말 큰 결심이 필요합니다. 메뉴판을 펼치면 눈에 띄는 가격, 그리고 계산할 때 더 큰 고민이 시작되죠. 화면에 뜬 팁 선택지를 보셨나요? 십팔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심지어 커스텀 버튼까지. 도대체 얼마를 줘야 하는 거지? 이런 생각 여러분만 하는 게 아닙니다. YouGov, 와이오유지오브이 닷컴의 최근 조사 결과가 충격적입니다. 미국인의 무려 삼십칠 퍼센트가 일 년 전보다 외식을 줄였다고 답했습니다. 저소득층의 경우 이 비율은 사십사 퍼센트까지 치솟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한 불평이 아닌 데이터로 보는 미국 외식 산업의 현실, 그리고 한인들이 겪는 팁 문화의 혼란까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숫자가 말해줍니다. 미국 소비자들이 정말로 외식을 줄이고 있다는 사실을요. 그런데 흥미로운 건 완전히 외식을 포기한 건 아니라는 겁니다. 대신 소비 패턴이 변했어요. 요식업계 공급망 데이터를 추적하는 바이어스 엣지 플랫폼의 분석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들어 메인 요리와 디저트 판매는 정체되거나 감소한 반면 에피타이저 주문량은 작년 대비 무려 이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모차렐라 스틱, 피클칩, 치즈바이트 이런 메뉴들이 인기를 끄는 이유는 뭘까요? 바로 가격 때문입니다. 이런 에피타이저들은 식당의 할인 행사와 자주 연계되어 있어서 외식비를 줄이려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 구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를 보면 외식 물가 상승률이 삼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전체 식품 물가 상승률보다 높은 수치예요. 그리고 팔십이 퍼센트의 미국인이 레스토랑 가격이 지난 십이 개월 동안 올랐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더 심각한 건 이십팔 퍼센트만이 자신이 받는 음식의 퀄리티 대비 가격이 공정하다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를 K자형 경제의 반영이라고 설명합니다. 상위층은 여전히 고급 레스토랑에서 풀코스를 즐기지만 중하위층은 에피타이저 한 접시로 외식을 대체하는 거죠. 양극화가 식탁 위에까지 올라온 셈입니다. 그렇다면 소비자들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YouGov 조사에 따르면 오십팔 퍼센트가 BOGO, buy one get one free 프로모션이 있다면 더 자주 외식하겠다고 답했습니다. 할인 쿠폰 오십육 퍼센트, 리워드 프로그램 삼십삼 퍼센트, 무료 에피타이저나 디저트 삼십삼 퍼센트도 인기 있는 대안이었습니다. 물론 외식비 상승의 기본적인 원인은 명확합니다. 식자재 값이 올랐고 인건비도 치솟았죠. 하지만 오늘 우리가 집중적으로 다룰 건 바로 팁플레이션입니다. 팁플레이션, 팁과 인플레이션의 합성어입니다. 이건 단순히 팁이 조금 올랐다는 게 아니에요. 팁을 요구하는 곳이 폭발적으로 늘어났고 요구하는 금액 자체도 급증했다는 뜻입니다. 한국에서는 팁 문화가 거의 없죠. 서비스 요금이 청구서에 포함되어 있거나 아예 팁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미국에 처음 오신 분들은 팁 문화에 적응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불과 이, 삼 년 전만 해도 풀서비스 레스토랑에서 팁은 십오, 이십 퍼센트가 적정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결제 화면을 보면 십팔 퍼센트부터 시작해서 이십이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심지어 삼십 퍼센트까지 제시됩니다. 더 큰 문제는 결제 시스템의 변화입니다. 예전에는 종이 영수증에 직접 팁 금액을 쓸 수 있었어요. 마음대로 십 퍼센트를 줄 수도 아예 안 줄 수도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태블릿이나 결제 단말기에서 팁 금액을 선택해야 다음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퓨 리서치 센터의 조사가 충격적입니다. 미국인의 칠십이 퍼센트가 팁이 오 년 전보다 훨씬 더 많은 곳에서 요구된다고 느낍니다. 그리고 이십구 퍼센트는 팁을 선택이 아닌 의무로 느낀다고 답했어요. 이걸 죄책감 팁, guilt tipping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결제 화면이 직원에게도 뒤에 줄 서 있는 다른 손님들에게도 보이거든요. 낮은 팁을 선택하거나 no tip을 누르는 순간 마치 인색한 사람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죠. 터커 리서치의 조사에 따르면 평균적인 미국인은 매달 삼십칠 점 팔 달러의 마지못한 팁을 지불합니다. 연간으로 환산하면 사백오십삼 불 육십 전입니다. 이건 정말 주고 싶어서 주는 팁이 아니라 사회적 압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주는 돈이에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실제 팁 비율은 오히려 감소하고 있습니다. 토스트의 데이터에 따르면 풀서비스 레스토랑의 평균 팁 비율이 이천이십이 년 십구 점 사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삼 년 십팔 점 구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뱅크레이트의 조사도 비슷한 결과를 보여줍니다. 항상 팁을 준다는 응답자 비율이 이천십구 년 칠십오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삼 년 육십오 퍼센트로 감소했죠. 이게 바로 팁 피로, tipping fatigue입니다. 너무 자주, 너무 많은 곳에서 팁을 요구하니까 사람들이 지쳐버린 거예요. 그리고 팁을 주는 빈도도 금액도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더 황당한 건 팁을 요구하는 곳의 범위가 무한대로 확장되고 있다는 겁니다. 카운터에서 그냥 커피 한 잔 받는데도 팁을 요구하고 테이크아웃인데도 팁 화면이 뜹니다. 심지어 셀프 체크아웃 키오스크나 자판기에서도 팁을 요구하는 경우가 보고되고 있어요. 자, 이제 우리의 이야기를 해볼까요? 한국에서는 팁 문화가 거의 없습니다. 서비스가 음식 가격에 포함되어 있거나 직원들이 정당한 임금을 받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미국에 오면 완전히 다른 세계입니다. 한인 이민자들이 초기에 겪는 혼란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서비스가 별로였는데도 이십 퍼센트 팁을 줘야 하나? 테이크아웃인데 왜 팁을 내라고 하지? 카운터에서 커피만 받는데도 팁을 줘야 하나? 특히 문화적 배경 때문에 더 어려움을 겪습니다. 한국 문화에서는 직접적으로 거절하거나 불만을 표현하는 게 쉽지 않죠. 그래서 마음에 들지 않아도 높은 팁을 주고 나중에 혼자 속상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한인 자영업자들의 입장도 생각해봐야 합니다. 미국에서 레스토랑이나 네일샵을 운영하는 한인 오너들에게 팁은 단순한 추가 수입이 아닙니다. 직원 임금 구조의 핵심입니다. 연방 기준으로 팁을 받는 직원의 최저시급은 이 점 일삼입니다. 일반 최저시급 칠 점 이오보다 훨씬 낮죠. 물론 주마다 다르지만 팁이 직원 임금의 상당 부분을 차지한다는 건 변하지 않습니다. 팁이 줄어들면 어떻게 될까요?
직원 이탈이 일어나고 인력난이 심화됩니다. 특히 한인타운의 작은 식당들은 이미 직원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팁까지 줄어들면 정말 운영이 어려워져요. 그래서 한인 커뮤니티 내에서도 의견이 갈립니다. 소비자로서는 왜 내가 직원 임금까지 책임져야 하나 라고 생각하지만 자영업자들은 팁 없이는 직원을 고용할 수가 없어 라고 말합니다. 둘 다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 상황을 어떻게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현실적인 팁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팁 가이드라인을 명확히 알아두세요. 풀 서비스, 레스토랑 앉아서 주문받고 서빙받는 곳. 서비스가 만족스러우면 십팔에서 이십 퍼센트, 훌륭하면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가 적정합니다. 서비스가 정말 불만족스러웠다면 십에서 십오 퍼센트도 괜찮아요. 팁은 의무가 아니라 서비스에 대한 감사의 표시니까요. 카운터 서비스나 테이크아웃, 이건 의무가 아닙니다. 하지만 서비스가 특별히 좋았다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줄 수 있어요. 아무것도 안 줘도 괜찮습니다. 배달은 최소 삼에서 오 달러 또는 주문 금액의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가 적정합니다. 날씨가 나쁘거나 거리가 멀면 조금 더 주는 게 좋습니다. 둘째, 외식비 절약 노하우를 활용하세요. 런치 스페셜을 공략하세요. 같은 메뉴도 점심시간에는 훨씬 저렴합니다. 해피아워도 놓치지 마세요. 음료와 에피타이저를 할인된 가격에 즐길 수 있어요. 레스토랑 앱과 리워드 프로그램에 가입하세요. Yelp, OpenTable, Chick-fil-A, Chipotle 같은 체인점들의 리워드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무료 음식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코스트코나 샘스클러브 같은 창고형 매장에서 레스토랑 기프트 카드를 할인가에 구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보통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셋째, 팁 화면에서 당황하지 마세요. No tip이나 커스텀을 선택하는 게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받은 서비스에 적절한 금액을 주면 됩니다. 뒤에 사람이 줄 서 있어도 직원이 쳐다봐도 떳떳하게 원하는 금액을 선택하세요. 오늘 우리는 미국의 외식비 상승과 팁플레이션 현상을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YouGov 조사에 따르면 삼십칠 퍼센트의 미국인이 외식을 줄였고 칠십이 퍼센트가 팁이 너무 많은 곳에서 요구된다고 느낍니다. 에피타이저 주문은 이십 퍼센트 증가했지만 실제 팁 비율은 오히려 감소하고 있죠. 이 문제는 당분간 계속될 것입니다. 하지만 정확한 정보와 적절한 대응 방법을 알고 있다면 충분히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팁 문화는 미국 사회의 복잡한 임금 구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소비자도 자영업자도 직원도 모두 이 시스템의 피해자이자 참여자입니다. 완벽한 해결책은 없지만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합리적으로 행동하는 게 최선입니다. 여러분은 미국의 팁 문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외식할 때 어떤 어려움을 겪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우리 한인 커뮤니티가 함께 지혜를 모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한인 여러분께 꼭 필요한 미국 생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